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제 진짜 겨울이 시작이 돼서 너무너무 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한번 겨울 룩북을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틀어봤고요. 오늘은 제가 매 시즌마다 너무너무 애정하고 있는 브랜드인 헬레네 파리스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헬레네 파리스는 워낙에 무채색으로 예쁜 제품들을 많이 뽑고 있긴 하지만 또 그 사이사이에 무채색에 어울릴 만한 되게 톤 다운되고 예쁜 컬러감들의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일별로 입을 수 있는 룩으로 5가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와 그리고 할인 혜택이 있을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룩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첫 번째 룩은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상의랑 너무 예쁜 부츠컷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상의는 헬레네 파리스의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컬러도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서 계속 재입고가 이루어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일단 브이넥인데 너무 브이넥이 깊게 파지지 않아서 출근하시는 분들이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트밀 컬러로 골랐어요. 근데 정말 고급스러운 오트밀 컬러에 터치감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저는 니트집 딸내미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까칠까칠거리면 잘 입지 못하는 그런 예민걸이에요. 그런데 정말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입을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핏감이 너무 예뻐요. 저는 지금 하의에 이렇게 데님 부츠컷 팬츠를 매치해서 입었지만 반바지나 아니면 미니스커트 같은 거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앞판, 뒷판에 데미지 포인트들이 꼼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루해 보일 수 있는 단순한 브이넥 니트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사실. 그리고 소매 부분에 이렇게 단추 포인트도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룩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부츠컷 팬츠인데요. 이 부츠컷 팬츠는 일단은 딱 입었을 때 핏감이 완벽합니다. 이게 약간 mid-rise로 올라오는 제품이라서 아랫배도 깔끔하게 가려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옆에 엉덩이 그리고 이 카고 포인트까지 워싱 디테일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서 완전 만족스러운 제품인데요. 요즘에 바지 기장이 다 너무 길게 나와서 무조건 수선해서 입어야 되고 되게 불편하기 마련이었는데 저한테 발등을 살짝 덮는 기장감으로 아주 예쁘게 떨어지는 제품이라서 완전 완전 만족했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께감도 살짝 있는 편이라서 겨울에 단독으로 입으셔도 그렇게 추울 것 같지 않고요. 스판감은 없지만 원래 청바지는 스판이 없어야지 더 예쁘다는 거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려서 알고 계시죠? <laughs> 스판이 없는 대신에 완벽한 핏감을 제공해주는 부츠컷 팬츠고요. 그리고 이 엉덩이에 들어가 있는 스터드 포인트랑 자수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엉덩이를 자랑을 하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쌀쌀하잖아요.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근데 제가 진짜 예쁜 무스탕 제품을 발견을 했거든요. 짠! 진짜 예쁘죠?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wishlist 영상을 올리면서 이야기를 했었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all black 컬러의 무스탕 제품인데요. 일단은 이 외피 소재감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이게 10만 원대 무스탕이라고는 절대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헬레네 파리스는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가격 대비 옷의 질이 너무 좋은 브랜드라서 제품을 실제로 받아봤을 때 실망을 할 확률이 매우 적은 그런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 무스탕 제품 구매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안쪽에 털이 되게 까끌거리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역시나 너무 부들부들하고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한 느낌 없고요. 약간 크롭하고 몸에 딱 맞는 그런 핏감이라서 너무 날씬해 보이고 무스탕 입으면 부해 보일까 걱정하셨던 분들한테 이 제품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제품은 살짝 타이트한 핏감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66 사이즈이신 분들까지 추천드리고, 그런데 여기서 아우터 제품을 조금 핏한 제품 입는 거 불편하신 분들 아니면 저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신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이 룩에 매치하기 너무 좋은 무스탕 제품을 하나 더 들고 왔는데요. 짠! 이 제품도 이렇게 all black으로 되어 있는 무스탕 제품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너무너무 멋스럽고 살짝 광택감이 느껴지는 가죽 제품이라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광택감이 도는 무스탕 잘못 구매하면 완전 산티 장렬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crack leather로 된 약간의 광택감이 들어간 제품이라서 산티 전혀 나지 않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진짜 편안한 피팅감을 제공해주거든요. 제가 한번 입고 와볼게요. 짠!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죠? 오버하고 아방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불편하거나 어디 하나 낑기는 그런 느낌도 없고, 게다가 이렇게 toggle 버튼 디테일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귀엽고 사랑스러운 무드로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방한 핏, 좀 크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월요일에 아무래도 출근하기 싫은데 옷까지 그냥 대충 입고 가면 진짜 일할 맛 안 나는 사람 바로 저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에는 편하지만 예쁘고 조금 센스 있게 입을 수 있는 룩을 한번 입어봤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부츠컷 팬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하의에 조금 더 사랑스러운 제품들이랑 같이 믹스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 무게감도 무스탕치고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라서 무거운 옷 잘 못 입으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소매에 접혀있는 디테일이랑 주머니에 달려있는 이 주머니 털 포인트가 진짜 귀엽거든요. 약간 시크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금 소개시켜드렸었던 크롭한 기장의 무스탕 제품 추천드리고, 조금 더 귀엽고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잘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무스탕 제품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toggle 버튼 무스탕 제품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이제 화요일날 입을 옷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까요? 짠! 이렇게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코디는요. 오늘은 회의가 있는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꾸미고 싶은데 너무 단정한 건 또 싫고 조금 여리여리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코디인데요. 일단은 이 상의 제품 너무 너무 예쁘잖아요. 딱 보시면 레이어드 디테일이 되어 있어서 노출이 과하지 않으면서 이 오프숄더 라인도 너무 넓지 않아서 이 도트 패턴이랑 이 drape한 느낌의 레이어드가 너무 고급스럽고 또 이렇게 자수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혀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블랙 코디를 입으실 수 있으시고요. 미팅하는 날이라고 해도 포멀한 것보다 살짝 이런 센스 있는 이런 느낌으로다가 입어주면 저 친구 조금 옷 잘 입는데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는 밑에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레이어드 스커트 팬츠 세트를 입었는데 제가 사실 이런 스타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 저의 편견을 역시 깨주는 헬레네 파리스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입었을 때 일단 몸매 라인이 너무 부각되지도 않으면서 날씬해 보이고 이게 허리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하거든요. 그리고 회사나 학교 같은 데 앉아있을 때 바지 찡기면 그것만큼 불편한 게 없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 없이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이드에 단추 디테일과 이렇게 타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그런 코디거든요. 저 진짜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었던 코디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도 깜짝 놀랐고요. 스커트 팬츠 세트는 사이즈 구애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스커트가 위에 레이어드가 되어 있다 보니까 Y존이나 팬티 라인 부각도 덜하고 아랫뱃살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가려줄 수 있는 제품이라 이 스커트 팬츠랑 위에 조금 크롭한 상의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셔도 정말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입으면 한 마이너스 3kg, 5kg 정도 되어 보일 수 있을 만큼 날씬해 보이는 코디인데 여기에 제가 또 아주 깔렁지고 예쁜 코트를 하나 발견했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쁜 maxi한 롱코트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롱코트 잘못 구매하시면 진짜 부해 보이고 못생겨 보이고 아빠 거 뺏어 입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요, 아 역시 핏감을 너무 맛있게 잘 잡으셨고요. 이 어깨가 직각으로 떨어지는 것도 너무 예쁘고 여기가 이렇게 더블 단추 디테일이라서 조금 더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입어보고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딱 입었을 때 완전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느낌인데 심지어 가격대도 롱코트고 울이 90%나 함유되어 있는 제품인 거에 비해서 너무너무 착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롱 맥시 코트를 잘못 입으시면 그냥 아빠 코트 뺏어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진짜 안 예쁜 제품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입었을 때 소매 기장도 너무 길지 않고 기장감은 제 키 기준 종아리 절반까지 오는 기장이라서 키가 크신 분들이 입으셔도 맥시 롱코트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완전 완전 추천드리고요. 사이즈가 살짝 박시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66 사이즈, 77 사이즈이신 분들까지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울 소재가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옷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울의 가장 큰 단점은 무겁고 까칠까칠하다는 게 울 소재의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래서 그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느냐에 따라서 이 옷의 퀄리티가 결정이 되는데 이 헬레네파리스 제품은 진짜 부드럽고 울 소재 대비해서 아주 가벼운 제품이라서 여러분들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한 느낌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컬러 포인트를 딱 하나만 넣어줘도 너무너무 예쁘고 시크한 무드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컬러 포인트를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너무 귀여운 목도리를 이번에 발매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블랙 컬러, 핑크 컬러 양면으로 되어 있는 목도리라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이번에 제가 select을 해봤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룩이 완전 all black이라서 살짝 지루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이렇게 핑크 포인트로 목도리 딱 하나 해주면 바로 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이라서 완전 마음에 들고요. 이너에 입은 제품이 오프숄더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목이 조금 추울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목도리 제품 한번 레이어드 해봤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번 룩은 화요일날 미팅 룩 아니면 오늘 발표가 있는 대학생분들을 위한 코디로 한번 입어봤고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룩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정말 정말 피곤한 수요일에 코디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일단은 바지는 무조건 편한 바지를 골랐습니다. 이 바지가 진짜 편하고 핏도 너무 예뻐서 이거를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이거는 parachute 팬츠인데 아마 지난번 영상에서 이 제품이 예쁘다고 가장 많이 댓글이 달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겨울이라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터틀넥 제품을 한번 입어봤어요. 이 터틀넥 제품은 약간 크롭한 기장이라서 살짝 섹시한 무드를 첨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더더욱 마음에 들었고, 거기다가 여기에 이렇게 라벨 포인트까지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 조직감입니다. 이 어깨와 소매 부분에 조직감이 들어가 있는 게 완전 유니크하고 너무 예뻐서 그냥 여타할 일반 크롭 터틀넥 니트와 비교할 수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터틀넥 부분이 너무 높게 올라와 있지 않아서 다 올려서 입으셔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을 기장감이라서 조금 더 보온성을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접지 않고 완전히 올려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만 입어도 약간 시크한 꾸안꾸룩을 완성할 수 있지만, 근데 약간 이렇게 타이트한 상의를 입고 회사를 가거나 학교를 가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유니크한 큐빅 디테일이 들어간 후드 집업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 제품은 안쪽에 살짝 기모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이 가슴 부분에 들어가 있는 프린팅이랑 큐빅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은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들고 왔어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렇게 박시한 핏감의 후드 집업을 좋아하지 않는데 헬레네 파리스는 역시나 너무너무 예쁘게 핏을 만드시는 브랜드라서 이런 박시한 후드 집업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박시한 후드 집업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슴 부분에 이렇게 큐빅 포인트랑 프린팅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체형에 안 어울리더라도 시선이 분산이 되니까 이 옷에만 집중이 되면서 너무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이너에 따뜻하게 터틀넥 니트 입어주고 기모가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을 입어줬어요. 근데 한겨울이니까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진짜 귀여운 제품을 발견을 했단 말이죠. 너무너무 귀여운 패딩 조끼를 발견을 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패딩 조끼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은 무조건 한번 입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귀여운 포인트가 뭐였냐면, 이렇게 보시면 되게 무난한 패딩 조끼 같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이렇게 reversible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진짜 귀여워서 한번 select을 해봤거든요. 한번 같이 입어볼까요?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죠? 초겨울일수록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옷을 여러 겹 겹쳐서 한 커플씩 벗을 수 있는 그런 코디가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벗을 수 있는 조금 실용적인 코디로 수요일 코디를 입어봤는데요. 이 코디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하느라고 힘든 수요일 날에 머리 질끈 동여 묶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코디로 입어봤어요. 캐주얼한 코디를 입으실 수 있는 직장인분들한테도 추천드리지만 대학생분들, 이제 곧 있으면 시험 기간이잖아요. 아닌가? 이미 시험 기간인가? 그래서 시험 기간에 입기 너무너무 안성맞춤인 그런 코디라서 그냥 학교에서 도서관에서 입기 좋은 코디를 한번 입어봤어요. 만약에 아, 그 체크 포인트 너무 저한테 과한 것 같은데요, 부담스러워요 이러면 그냥 바로 벗어서 이렇게 블랙 컬러의 체크 패턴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전혀 부담 없을 룩이라서 만족하는 룩인데요. 언젠간 한번 이렇게 입고 카페를 가든지 일을 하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코디이고요. 진짜 피곤에 찌든 수요를 위한 코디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러면 약속이 있는 목요일 코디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네 번째 룩은요. 약간 여러분들 목요일 날에 약속이 가끔씩 있으시죠? 금요일 날에만 약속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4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친구들이랑 가볍게 술 한잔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약속 있는 목요일 날 코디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일단은 상의로는 레이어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select을 해서 입어봤는데요. 일단 이 상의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으로 살짝 가리면 약간 여기 스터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기본 티셔츠 같은데 머리를 뒤로 싹 넘기면 halter neck으로 여기 포인트가 싹 나오면서 아주 살짝은 섹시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소재가 신축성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게다가 이게 두 겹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제품이라서 조금 더 보온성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한 것 없이 신축성도 너무 좋고 약간 너무 과하지 않은 듯 하면서 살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일단은 그리고 제가 제 키에 비해서 팔이 굉장히 긴 편인데 소매도 이렇게 손등을 덮어주는 기장감이라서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으면서 기장감도 너무 크롭하지 않은 세미 크롭이라서 하이 웨이스트 바지 같은 거랑 입어주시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출근 룩으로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 일단 소재 터치감도 너무 좋고 부들부들해가지고 전혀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더더욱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살짝 halter 포인트랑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리본으로 타이를 묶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포인트 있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 만족스럽고 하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님 저는 좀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너무 예쁜데? 이 데님 진짜 예쁘지 않나요? 데님이에요. 데님인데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고 와이드 핏이지만 너무 넓지 않은 와이드 핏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 웨이브 체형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의를 타이트하게 하의를 조금 크게 이렇게 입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웨이브 체형이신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저는 M 사이즈로 했는데 저한테 허리 사이즈도 아주 편안하게 잘 맞았고요. 일단 엉덩이나 골반, 허벅지 이런 데가 하나도 낑기지 않아서 학생분들은 하루 종일 이 바지 입고 공부하셔도 편할 것 같고 직장이신 분들은 하루 종일 컴퓨터 하시면서 앉아 있으셔도 너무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서 완전 만족스러운 제품인데 컬러도 저는 흑청 컬러로 select을 했어요. 여기서 진짜 귀여운 포인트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핑크 컬러로 자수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귀여워요. 이게 헬레네 파리스가 옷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지만 약간 세심한 포인트를 놓치지 않는 그런 브랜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포인트들이 딱딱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웠고요. 전체적으로 핏감이 되게 날씬하게 잡아주는 제품이라서 하체 비만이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입니다. 살짝 벌룬 핏으로 떨어지는 제품이라 기장감이 조금 길더라도 이제 끌리지 않는 그런 기장감이고 뒷모습도 진짜 예쁘니까 이런 약간 유니크한 무드의 벌룬 핏 팬츠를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아우터도 하나 제가 select을 해봤거든요. 이 아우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 제품이 솔직히 이번에 select한 아우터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런 레더 소재의 패딩이 흔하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고요. 패딩의 외피가 레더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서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한 느낌이 하나도 없고요. 뻔하지 않은 그런 무드의 패딩이라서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입어보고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그냥 보시는 것보다 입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밑단이랑 소매랑 카라 디테일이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약간 상반되는 느낌이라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 꾸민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제품이라 더더욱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외피가 비건 레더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겁지도 않고 뻣뻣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이 카라 뒷부분에 헬레네파리스 블랙 메탈 라벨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모습까지도 예쁘게 챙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이렇게 허리 라인을 한번 잡아주니까 패딩을 입었을 때 부해 보이는 거 걱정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런 거 패딩 함부로 입으면 나 너무 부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입으시면 겨울에 따뜻하고 날씬해 보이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약속이 있지만 그래도 목요일은 살짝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지만 딱 봤을 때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선사해주는 코디를 입고 싶었거든요. 진짜 디테일 하나하나 뜯어보는 맛이 있는 제품들이니까 완전 완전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불타는 금요일날의 코디를 입어보러 가볼까요? 금요일날 코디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금요일이라고 해서 또 이제 회사 가거나 학교를 가야 되는데 너무 핫하게 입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 제가 입은 이 브이넥 상의 너무 예쁘지 않나요? 브이넥으로 목 라인 딱 드러내주고 그리고 시보리 허리 라인으로 날씬하게 허리 라인 한번 잡아주고 긴 소매로 손등 살짝 덮어주니까 부해 보이는 느낌 하나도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데 유교걸들을 위한 너무 깊지 않은 브이넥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다양한 체형이신 분들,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 귀엽게 이렇게 스카프 포인트를 하나 넣어줘서 조금 꾸민 듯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상의인데요. 일단 컬러도 진짜 예쁜 딥한 브라운 컬러예요. 그래서 톤에 상관없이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붉은기 없는 브라운 컬러라 쿨 톤 분들이 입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딱 그리고 가슴 부분에 메탈 라벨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게다가 소매 시보리랑 이 밑단 시보리랑 넥라인 시보리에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쿨 톤 분들도 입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느껴졌고요. 전 여기에다가 핏이 진짜 도라방스하게 예쁜 블랙 부츠컷 팬츠를 매치해봤어요. 헬레네 파리스가 원래도 부츠컷 맛집이란 말이죠. 이렇게 two button 디테일이 되어 있어서 허리도 조금 더 가늘어 보이고요. 여기 벨트 라인이 두꺼워서 옆구리살을 조금 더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종아리가 매우 두껍기 때문에 종아리로 떨어지는 이 부츠컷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헬레네 파리스는 역시 맛집답게 부츠컷 라인이 되게 넓게 빠져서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다 커버가 돼가지고 조금 더 날씬해 보일 수 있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M 사이즈로 입었는데 저한테 타이트하게 딱 맞는 그런 제품이라서 66 사이즈에서 66 반 사이즈이신 분들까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여기다가 아우터를 조금 스페셜하게 챙겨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우터를 아주 예쁜 제품을 찾았는데요. 진짜 예쁘죠? 헬레네 파리스에서 너무너무 질 좋고 예쁜 블랙 컬러의 퍼 자켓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바로 select을 해봤거든요. 근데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저렴하거든요. 10만 원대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이 털의 질이 너무 좋아요. 완전 보들보들하고 털도 거의 빠지지도 않고요. 그래서 전혀 산티나지 않고요. 그리고 이런 블랙 컬러 퍼 자켓, 게다가 이런 크롭한 기장의 퍼 자켓 잘못 입으면 살짝 고릴라 핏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카라가 없잖아요. 그래서 목이 되게 길어 보이기 때문에 고릴라 핏 전혀 아니고요. 얼른 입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와, 솔직히 저 이번 룩이 저의 최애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느낌의 포인트들이 쏙쏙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퍼 자켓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여유로워요. 보세요. 저 고릴라 핏 아니죠? 이런 검은 색깔 퍼 자켓 같은 경우에는 고릴라 핏이 되게 딱 좋은데 그런 느낌 전혀 없고요. 이게 카라가 없으니까 제가 안에 같이 입어줬었던 이 머플러 디테일이 조금 더 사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이 검은 색깔 블랙 스커트 팬츠랑 이너에 살짝씩 보이는 이런 브라운, 다크 브라운 컬러가 같이 매치되면서 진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데 너무 꾸민 듯한 느낌보다는 살짝 멋을 낸 정도다. 이래서 회사 갈 때 금요일날 정도에는 이 정도 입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격 대비해서 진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살짝 풀어서 입는 게 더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고 더 추워지기 전에 이렇게 입고 한번 금요일날에 한 잔 하러 가면은 바로 그날 약간 번호 따이지 않을까, 약간 저의 추측. 그래서 이렇게 금요일날 룩까지 마지막으로 입어봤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님들 이벤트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댓글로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한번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은 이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리고 급격하게 추워졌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헬레네 파리스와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 <laughs>
I'm done going through phases of loving you running out. I've been losing you, baby, when